어디?
잠깐만.
어, 확인.
나머지 어디냐? 아니야, 기절이었어.
아니야, 아니야, 기절이었어.
음.
어.
아,
안 보임.
위치는 알았어.
어.
잠깐만.
우리가 타게? 어차피 뛰어? 타는
음.
저 새끼는 아니야, 아니야. 습관이야. 알투가 좀. 너 그거, 그거냐?
딴 애가 쏘나 보네.
소음기 소리 아닌가? 소음기 달리는 거.
내렸어, 내렸어.
아이, 씨발, 내 위치에서 못 쏴.
야, 위에 있다, 언덕. 언덕, 뒤에 언덕, 뒤에 언덕.
언덕이 어디?
백오십. 아, 에스이, 에스이에서 백오십사인데 에스이 쪽에 가까워.
응. 응.
둘 받고 쏜다. 아, 씨발, 영점거리가 이백이었네.
응. 나도 연막밖에 없어.
왜 안 맞나 했더니만, 씨발. 영 점 이백이었어.
내려온다.
또, 또 있다.
차, 차, 차에 숨었어, 지금. 차 위치에. 앞에, 그, 그, N방향 트럭 보이지? 트럭 뒤에 숨었어. 근데, 어, 아, 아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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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지금 보는 방향. 아, 붕대 다섯 개 감았어, 씨발.
몰라, 잠깐만. 나 쏜 애가 누구지?
응.
이쪽에서, 나무 쪽에서 쐈었는데? 아, 저기 있다. 하나 있다.
어, 찾았다.
킬.
오케이, 나가자.
이야, 나 떨어진다. 이거 존나 아프네.
이쪽이지.
빵 배율.
누구냐?
아,
어.
나 움직이고 있지.
데킹, 데킹, 데킹 먹어야 돼.
데킥 필요 없어. 그렇게.
아니야, 먹었어. 줄게.
데킥이 필수가 아니야.
아, 아, 들린다. 어, 어,
야, 집 낀다.
어. 아, 살짝 들어가야 돼.
뱀이잖아.
어.
얼마 남았어? 얼마 안 남았네. 곧 끝나겠네.
아, 이거 먹었어.
나 있어. 어. 에이알 보정기 있어.
있으면 주- 아, 나- 보정기를 나 줘.
잠깐만, 오케이. 보정기를 줄게, 그러면.
보정기를
어. 떨궜어. 어, 먹었어. 또링크 하나 빨아야겠다.
찍어봐. <clears throat> 드링크 너희 도, 도핑해놔. 풀도핑해.
어, 풀, 풀도핑. 빵 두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
나 두 개.
어.
아, 저기. 일단 돌자. 야, 도, 그 돌단지에 사람 있어. 사람 있어.
칠십오 방 얘기하는 거지, 돌담집이라는 게.
음. 아니면 바위에 붙어 있어도 되긴 한데. 아니면 연막 치고 달려. 지금 연막 간다. 연막 여섯 개 갔어.
나 연막 두 개 깠다.
야, 쏜다.
어.
응.
연막 두 개 더 깠다.
다시 타자고? 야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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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.
오케이, 야, 달려, 달려, 달려. 왔어, 왔어. 쟤, 바, 어, 각각 반대쪽. 내가 볼게. 그쪽으로 내가 간다.
아, 자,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씨발.
어디냐?
네 뒤, 네 뒤.
야, 또 쏘고 있어, 또 쏘고 있어.
어.
일단 내가, 야, 어머, 어머, 어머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씨발.
온다, 야, 발소리 들린다.
어.
야, 너, 너, 너무 붙었다. 오케이. 어.
어.
여기도, 여기, 야, 집안에도 있어. 이야, 나 샷건 존나 잘 쏴.
첫광 청취지.
회복했냐?
어.
섬광이, 아, 나 섬광 없네. 야, 저거 내가, 야, 몸 댈게, 몸 댈 테니까 돌격해줘.
이 집안에 아직. 어. 샷. 어.
어. 야, 회복한다, 일단은.
어. 잠깐만.
약간 도핑 좀 하자.
아, 이렇게 붕대밖에 없어, 씨발. 수류탄만 챙겨야겠다.
야, 저 소음기다 하나. 잠깐 시체,
초소야, 초소. 초소 다시야 뒤에 차, 사람 있어, 지금. 아이, 씨발. 어. 구상.
아, 저기 있네.
어.
연막 간다. 연막 먹었어. 야, 쟤 차 움직인다. 오케이. 사망인데?
자기장 온다, 씨발.
살짝만 뒤로 빼.
어.
어디? 엔엔. 오케이. 오케이. 쏜다, 쏜다. 아, 보인다.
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
아, 밀지 말고.
괜찮아. 어차피 우리가 이겨.
하나네, 하, 하나네.
어.
어.
어느 쪽이야?
야야야야, 비켜!
야, 어느 방향이야, 정확히, 씨발.
아니!
아, 찾았다. 샷.
야, 씨.